안드로메다 은하는 지구로부터 약 이백오십만 광년 떨어져 있는 나선형 은하입니다. 안드로메다라는 명칭은 은하가 위치한 별자리인 안드로메다 자리에서 유래한 것으로, 이 별자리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안드로메다 공주의 이름을 따서 붙여졌습니다. 페르시아의 천문학자 알수피는 구백육십사 년경에 저술한 항성에 관한 책에서 안드로메다 은하를 언급하며 이를 작은 구름으로 묘사했습니다. 이는 당시 관측 기술로는 은하가 흐릿하게 보였기 때문에 알수피는 이 은하의 존재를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기록한 인물 중 한 명으로 여겨집니다. 그의 기록은 이후 천문학자들이 안드로메다 은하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되었습니다. 이후의 기록에서도 안드로메다 은하는 종종 작은 구름으로 불렸습니다. 독일의 천문학자 시몬 마리우스는 망원경을 이용하여 안드로메다를 관측한 첫 번째 인물로, 그는 천육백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에 이 은하에 대한 첫 과학적 설명을 남겼습니다. 그의 관측은 안드로메다 은하의 구조와 본질에 대한 연구의 기초를 마련한 중요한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천문학자 샤를 메시에는 천칠백육십사 년에 안드로메다 은하를 자신의 유명한 목록에 엠 삼십일이라는 이름으로 포함시켰습니다. 또한 천칠백팔십오 년 영국의 천문학자 윌리엄 허셜은 안드로메다 은하의 중심 영역이 희미한 적색 빛을 띠고 있다는 관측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는 엠 삼십일이 이 모든 대성운 중에서 가장 가까운 천체일 것이라고 추측했으며, 색깔과 성운의 등급에 근거하여 엠 삼십일이 시리우스의 거리보다 이천 배 이상 멀지 않을 것이라고 잘못 계산했습니다. 이는 당대의 관측 기술과 천문학적 이해가 아직 한계가 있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대략 이십이만 광년에 이르는 폭을 가진 거대한 은하입니다. 이는 우리 은하 및 삼각형자리 은하와 함께 약 마흔네 개의 작은 은하들을 포함하는 국부 은하군에서 가장 큰 은하로 간주됩니다. 이 국부 은하군은 우리가 속해 있는 우주에서 가장 가까운 은하들의 그룹입니다. 과거의 연구들은 우리 은하가 국부 은하군에서 가장 크고 가장 많은 별들을 포함하고 있을 것이라고 추정했지만, 이천육 년 스피처 우주망원경을 이용한 관측 결과 안드로메다 은하가 우리 은하보다 훨씬 크고 두 배 이상 많은 약 일조 개의 별들을 포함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따라서 안드로메다 은하는 단지 큰 은하일 뿐만 아니라 우리 은하보다 훨씬 더 많은 별들을 포함하고 있는 거대한 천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은하의 질량에 대해서도 다양한 연구가 이루어졌는데, 일반적으로 은하의 질량은 그 은하가 포함하고 있는 별, 가스, 그리고 암흑물질의 총량을 포함합니다. 우리 은하의 질량은 약 팔천오백억 태양 질량으로 추정되지만 안드로메다 은하의 질량은 이보다 훨씬 큰 약 일조 오천억 태양 질량으로 추정됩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맨눈으로도 관측이 가능한 몇 안 되는 외부 은하 중 하나입니다. 이 은하의 겉보기 등급은 약 삼 점 사 등급으로 메시에 천체 중에서 가장 밝습니다. 따라서 광공해가 적고 달이 없는 밤이라면 맨눈으로도 안드로메다 은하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은하의 전체 크기는 보름달의 약 여섯 배에 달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맨눈이나 작은 망원경을 통해서 은하의 밝은 중심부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안드로메다 은하는 맨눈으로 보았을 때는 별과 비슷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안드로메다 은하가 우리 은하 내의 성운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에드윈 허블의 관측을 통해 안드로메다 은하가 우리 은하 밖에 존재하는 또 다른 은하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허블은 변광성의 거리를 측정하여 안드로메다 은하가 우리 은하로부터 매우 멀리 떨어져 있음을 확인했으며, 이로써 안드로메다 은하가 우리 은하 외부에 있는 독립된 은하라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까지의 거리를 정확히 측정하는 것은 천문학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이를 위해 네 가지의 서로 다른 측정 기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적외선 표면밝기 요동 기법입니다. 이천삼 년에 이 기법을 사용하여 안드로메다 은하까지의 거리를 측정한 결과 약 이백오십칠만 광년에서 이백육십삼만 광년 사이로 추산되었으며, 이 기법은 별의 표면 밝기가 거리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용하여 계산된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세페이드 변광성을 이용한 거리 측정입니다. 세페이드 변광성은 밝기가 일정한 주기로 변하는 별로 그 주기와 밝기 사이의 관계를 통해 정확한 거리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천사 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이 방법을 사용하여 안드로메다 은하의 거리를 약 이백삼십팔만 광년에서 이백육십사만 광년 사이로 추정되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식쌍성을 이용한 거리 측정입니다. 이천오 년 스페인 국립연구회의 천문학자 이그나시 리바스와 그의 동료들은 안드로메다 은하에서 두 개의 밝고 뜨거운 O형 및 B형 청색성으로 이루어진 식쌍성을 발견했습니다. 이 쌍성의 주기적인 식을 관찰하여 별의 크기와 온도를 측정하고 이를 통해 절대 등급을 구했습니다. 그 결과 안드로메다 은하까지의 거리는 이백삼십팔만 광년에서 이백육십육만 광년 사이로 추정되었습니다. 이 값은 세페이드 변광성을 이용한 거리와 매우 일치합니다. 네 번째 방법은 적색거성 가지의 첨단부 기법입니다. 이 기법은 적색거성의 밝기 변화를 활용하여 거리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이천오 년에 이를 통해 측정된 안드로메다 은하의 거리는 약 이백사십팔만 광년에서 이백육십사만 광년 사이로 추정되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측정 방법들을 종합해보면 안드로메다 은하까지의 평균 거리는 약 이백사십삼만 광년에서 이백육십오만 광년 사이로 추정될 수 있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비교적 느슨하게 감긴 나선팔과 중간 크기의 팽대부를 가진 나선은하입니다. 안드로메다 은하의 팽대부는 상자 모양의 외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은하가 실제로 막대 나선 은하임을 나타냅니다. 즉, 안드로메다 은하는 우리 은하처럼 중앙에 막대 구조를 가진 나선 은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막대 구조는 은하의 장축을 따라 거의 직접적으로 관측되어 안드로메다 은하의 독특한 형태를 더욱 부각시킵니다. 이천오 년 천문학자들은 켁 망원경을 사용하여 안드로메다 은하의 외곽에 있는 미약한 항성 구조가 실제로 은하의 주 원반에 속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안드로메다 은하의 나선형 항성 원반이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직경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 안드로메다 은하의 나선 원반의 직경은 약 이십이만 광년으로 이는 이전의 추정치인 칠만에서 십이만 광년보다 세 배나 큰 수치입니다. 이렇게 거대한 항성 원반은 안드로메다 은하가 실제로 매우 넓은 범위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지구에서 관측했을 때 약 칠십칠 도의 경사를 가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만약 은하가 구십 도의 경사를 가진다면 우리는 은하의 가장자리만을 보게 되지만 안드로메다 은하는 이보다 훨씬 덜 기울어져 있어서 전체적인 나선 구조를 비교적 잘 볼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은하의 단면 형성 연구 결과 안드로메다 은하는 단순한 평탄한 원반이 아니라 S자 모양으로 구부러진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구부러짐은 안드로메다 은하 주변의 위성 은하들과의 중력 상호작용에 기인한 것으로 보이며 삼각형 자리 은하도 이러한 나선팔의 굽힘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여겨집니다. 또한 안드로메다 은하의 회전 속도는 중심핵으로부터 약 천삼백 광년 떨어진 지점에서 초속 이백이십오 킬로미터로 최대값에 도달하며 중심핵으로부터 칠천 광년 떨어진 지점에서는 초속 오십 킬로미터로 최소값에 이릅니다. 그 이후로 회전 속도는 다시 증가하여 중심으로부터 삼만 삼천 광년 지점에서는 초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도달하며 정점을 이룹니다. 그 이상의 거리에서는 속도가 서서히 감소하여 팔만 광년 지점에서는 약 초속 이백 킬로미터에 이릅니다. 또한 은하의 총질량은 중심으로부터 사만 오천 광년까지 선형적으로 증가하다가 그 이후로는 더 완만하게 증가합니다. 암흑물질을 포함한 안드로메다 은하의 헤일로에 대한 질량 측정 결과는 우리 은하의 약 팔천억 태양질량의 거의 두 배에 해당하는 약 일조 오천억 태양질량입니다. 여기서 헤일로란 은하 전체를 감싸듯이 구형으로 희박하게 분포하고 있는 성간물질과 구상성단으로 구성된 구름 같은 것을 가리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의 총 항성 질량은 약 천백억에서 천오백억 태양 질량이며 이는 우리 은하의 항성 질량보다 두 배 정도 무겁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질량의 약 삼십 퍼센트는 은하 중심의 팽대부에 집중되어 있으며 오십육 퍼센트는 원반에 나머지 십사 퍼센트는 헤일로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의 성간 매질도 매우 흥미로운 부분인데 중성수소의 형태로 약 칠십이억 태양 질량을 포함하고 있으며 수소 분자는 약 삼억 사천만 태양 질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주로 은하 중심에서 삼십삼만 광년 이내의 영역에서 발견되며 또한 티클의 형태로는 약 오천사백만 태양 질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를 둘러싸고 있는 거대하고 무거운 은하 헤일로는 성간물질인 뜨거운 기체로 이루어져 있으며 안드로메다 은하 자체에 있는 별들의 질량의 절반에 해당하는 질량을 포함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헤일로가 이전에 예상된 것보다 약 여섯 배나 더 크고 천 배나 더 무겁다는 것입니다. 이 헤일로는 거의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안드로메다 은하로부터 약 백만 광년까지 뻗어 있으며 이는 우리 은하와의 거리의 절반에 해당합니다. 실험 결과에 따르면 이 거대한 헤일로는 안드로메다 은하와 동시에 형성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헤일로는 초신성 폭발을 통해 형성된 수소 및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의 항성 원반에서 발생한 초신성들은 중원소를 은하 바깥으로 방출하며 이로 인해 은하 외부에 중원소가 풍부하게 분포하게 됩니다. 안드로메다 은하의 일생 동안 이러한 중원소의 거의 절반이 초신성에 의해 생성되어 은하의 항성 원반 바깥으로 방출되었으며 이 원반의 직경은 약 이십만 광년에 이릅니다. 안드로메다 은하의 광도는 그 거대한 크기와 많은 수의 별들로 인해 매우 밝습니다. 현재 추정되는 안드로메다 은하의 광도는 약 이백육십억 태양 광도에 해당하는데 이는 우리 은하의 강도보다 약 이십오 퍼센트 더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밝기를 정확히 측정하는 것은 쉽지 않은데 그 이유 중 하나는 안드로메다 은하가 지구에서 볼 때 높은 경사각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보는 방향에 따라 그 밝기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은하 내부에 존재하는 성간 티끌이 별빛을 흡수하여 실제 밝기를 감소시키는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관측된 밝기와 실제 밝기 사이에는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 스피처 우주망원경을 사용한 연구에서는 안드로메다 은하의 절대 등급을 청색 대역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십 점 팔구 등급으로 측정하였으며 색지수를 고려한 가시 등급은 마이너스 이십일 점 오이 등급으로 추정됩니다. 앞으로도 안드로메다 은하의 관측과 연구는 계속될 것입니다.